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킨더조이를 한번 가, 한번 뜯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이렇게 앞면이랑 옆면이랑 이렇게 다 쫙 이렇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데 한번 이걸 뜯어 뜯고 올게요. 이렇게 갖고 왔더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한번 뜯어보고 볼게요. 일단 요거 먼저 뜯고 올게요. 이렇게 뜯고 와봤더니 이렇게 만 이렇게 됐는데요. 요거는 좀 이따 먹어볼 거고요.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것도 요거를 뜯어줘야겠죠? 자, 또 뜯어주고요. 설명서는 펼쳐, 펼쳐봤더니 오, 네, 요렇게 요게 뽑혔어요. 잠깐만요. 네, 안을 살펴보는데 요렇게 다람쥐가 있고요. 요렇게 다람쥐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안에는 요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이런 것도 들어가 있어요. 자, 한 개 더. 한 개를 이렇게 뽑았고요. 그 다음으로 뽑아볼게요. 과연 뭐가 나올까요? 까고 만나. 자, 봤더니 이번에는 이런 것도 나와요. 아니, 어떻게 하는지 설명서가 들어있네요. 자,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설명서가 있으니까 만들어 볼게요. 잠깐만요. 네, 요거는 못 만들 것 같은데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, 자, 마지막입니다. 요거 뜯어볼게요.
이제 이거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헬로키티가 나왔는데요. 한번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. 침대가 있네요. 침대에다가 어떻게 눕히는 거지? 일단 스티커를 붙여주는 게 나왔어요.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붙여주었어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앨리스였습니다. 안녕!